텐아시아는 강민경 기자, 가수 임영웅이 온라인 음원 사이트 멜론 TOP 10을 점령했다. 20일 멜론에 따르면 임영웅은 TOP 10에 8곡이 진입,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다. 1위 사랑은 늘 도망가를 시작으로 4위 이제 나만 믿어요, 5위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6위 다시 사랑한다면, 김필 Ver., 7위 그대라는 사치, 8위 HERO, 9위 잊었니, 10위 끝사랑이 랭크됐다. 또한 임영웅의 사랑은 늘 도망가로 멜론 OST 일간, 주간, 월간 차트에서 1위를 유지 중이다. 임영웅만의 섬세하고 촉촉한 감성은 물론 어쿠스틱하고 담백한 원곡의 느낌을 최대한 유지했다.
한편 임영웅은 2022년 2월 브랜드 평판 가수 부문 2위,
트로트 부문 1위, 스타 부문 3위를 기록했다. 팬들을 살뜰히 챙기는 팬바보로 알려진 임영웅은 유튜브, 팬카페, SNS 등을 통해 팬들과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다. 2011년 12월 2일 개설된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임영웅에는 일상, 커버곡, 무대 영상 등 다양한 영상이 업로드되고 있다. 131만 명의 구독자와 함께 누적 조회수는 12억 9천만 뷰를 훌쩍 넘겼다. 공식 유튜브 채널 내 독립된 채널인 임영웅 쇼츠 역시 구독자 21만 명 이상을 보유하고 있다. 임영웅 쇼츠에는 임영웅의 촬영 비하인드나 연습 모습, 무대 직후 등 소소한 모습이 1분 내외의 영상으로 공개되며 보는 이들에게 소소한 재미를 선사하고 있다. 강민경 텐아시아 기자 kkk39@tenasia.co.kr.